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입니다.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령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야고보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일 절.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내어도 얻지 못하여 시기하여 시기하지 못함으로 서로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일천번째 육천육백삼십이 번째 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사십오 번 찬양집 사십오 번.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아멘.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끔 내 성격을 탓하고 내 기질을 원망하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나는 성질이 원래 못돼 먹어서 그래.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 나는 기질이 그래서 아니 나는 고쳐지질 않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는 뭐냐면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니겠어요? 내 이대로 모습으로는 안 되니까 고침을 받기 위해서. 실제로 예수님 앞에 나왔던 모든 사람들은 다 고침을 받았잖아요. 어떤 병이 들어도 다 고침받았고 그 사람의 기질 성격까지도 변했잖아요. 여러분이 잘 아신 바처럼 요한은 우레의 아들입니다. 얼마나 성질이 급하던지 벼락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었는데 사랑의 사람으로 변했잖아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요? 아유, 칼 같은 사람입니다. 남이 잘못하면 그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렇게 지적질을 했고 살았던 사람이 바울인데도 불구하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에요. 그러면 사랑을 강조했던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베드로는 또 어떻습니까? 아유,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래서 실수를 연발했던 사람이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용광로에 들어간 다음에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됐잖아요. 자기 자신을 절제할 줄 알고 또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됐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변화시키지 못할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 우리의 성격, 우리의 인격까지, 성품까지 다 변화를 시켜주셔요. 내가 안 변하려고 막 힘쓰고 몸부림치니까 그러지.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New creation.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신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를 보니까 진짜 변화됐잖아요. 그는 바리새인이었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 흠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남을 다 세속적인 이야기로 말하면 깔봐요. 교만기가 얼마나 가득한지 몰라요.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 사람들은, 부족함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늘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게 되지만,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적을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성전에 두 사람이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잖아요. 세리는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가 없었고 무슨 말 한마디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저 나는 죄인입니다. 그것만 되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흠이 없기 때문에 지적질을 하잖아요. 저가 저 세리처럼 저렇게 인간 말종으로 살지 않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비교하고 판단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사람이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보니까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살았고 철저하게 비판적이고 판단을 잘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판단의 근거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오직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건 나는 알지 않기로, 십자가 외에 나는 다른 것을 증거하지 않기로 결심을 해버렸잖아요. 바울이 못 배웠나요? 아니잖아요. 학문은 취득할 것 다 취득했고 태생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그의 모든 스토리를 보면 참 대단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완전히 거꾸러지고 말았잖아요. 변화돼요. 여러분, 나를 변화시키려고 막 노력하고 힘써야지 변화되지 않으려고 막 발버둥 치면 안 된다.
제가 아쉬운 게 뭐냐면 교인들 보면 이제는 신앙이 좀 성장해야 되는데 기도를 좀 더 많이 해야 될 텐데 자기 고집을 꺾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만 좀 살고 주를 위해서 정말 좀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십자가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교인들을 보면 지금도 가슴이 아파요. 제가 뭐 다른 것 때문에 마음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야고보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살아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분명히 나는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지혜, 세상을 잘 헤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총명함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실족하지 않게 하고 실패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세상 지혜, 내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아시고 내 중심에 늘 하나님을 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 남에게 꽃다발을 하나 이렇게 전해준다 것 같으면 꽃향기를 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 손에도 꽃향기가 묻어있는 거예요. 장미를 전하면 장미 냄새가 날 것이고 백합화를 전하면 백합화의 냄새가 내 손에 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품고 살아가느냐, 무엇을 가지고 사느냐가 참 중요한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전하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성령과 함께하면 성령이 인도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것을 채우고 살아가면 온갖 인간적인 정욕으로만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가 오늘 이야기하는데 싸움과 다툼이 인간의 정욕과 욕심과 과한 욕심으로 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삭을 봐보세요. 인간적인 욕심을 다 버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랄 주민들이 스스로 찾아왔어. 화해를 하잖아요. 화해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나를 버리고 나를 포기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좀 욕심껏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욕심껏.
제가 맥추감사절을 앞에 두고 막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 교인들이 욕심을 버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만나는 절기가 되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이유가 뭡니까? 나를 버리고 그리스도를 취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삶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정말 야고보가 이야기한 것처럼 정욕을 위해서, 세상 욕심을 위해, 과한 욕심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삭이 자기를 버렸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평화가 찾아왔잖아요. 평화가. 야곱 진짜 욕심껏 살았던 사람 아닙니까? 그의 형 에서, 그의 아버지 이삭까지 속여먹었던 사람. 그리고 밧단 아람에 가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그렇게 눈 붙일 겨를이 없이 그렇게 살면서도 여전히 욕심을 버리지 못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위기를 맞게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십니까? 얍복강가에서 형 에서를 만나게 되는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와서 야곱을 죽이겠다고 난리 굿이 났지 않습니까? 그때 야곱이 어떻게 했어요? 세 떼를 나누었어요. 다 보내고 자기는 혼자 얍복강가에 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그날 아침이 무슨 아침이 됐어요? 브니엘의 아침이 되었다 그러십니다. 욕심을 다 내려놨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하나님이 그에게 철저히 비운 그에게 어떻게 했냐면 그가 욕심 대신 비웠단 말이죠. 욕망 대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놨을 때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자유가 찾아왔고 평안이 찾아왔고 인생의 성공이 보장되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요. 우리는 거한 욕심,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채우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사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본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철저히 나를 버림이 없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고 철저히 나를 내려놓지 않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맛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까지 욕심껏 살려고 아둥바둥 살지 말고 주를 위해서 다 내놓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야고보 사도가 초대교회 보니까 욕심껏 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를 믿고 나 구원받았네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살아갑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욕심이 딱 자리하고 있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툼이 어디서 나요? 여러분, 정욕 때문에 나잖아요. 욕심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리고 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게 되는 거예요. 욕심껏 살지 마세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세상 욕심 버리고 늘 성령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절에 야고보가 이야기하잖아요. 욕심을 낸 듯 살인할 정도가 되고 시기에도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취득하지 못하고 살아가. 그 이야기입니다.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 죽어가라고. 마지막에 가져갈 것도 아무것도 없다고. 어제 티비 프로 보면서 그랬나? 누가 그랬나? 하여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봐봐. 갈 때는 아무것도 갖고 가지를 못해. 세상에 욕심 부리고 세상이 내 것같이 내 것이야만 되는 것으로 그렇게 부둥켜 안고 살았는데 갈 때는 다 놓고 가더라. 장례식장 가보셨어요? 시신 염할 때 봐보셨어요? 꽉 쥐고 있는 손도 다 펴놔요. 세상에 뭘 쥐고 더 살고 싶어 쥐었는지 모르지만 더 가져야 되는데 못 가졌다는 것 때문에 꽉 손을 쥐었는지 모르지만 다 펴놓습니다. 다 펴놔요. 굽어진 것도 다 펴놓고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다. 알렉산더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 하지 않습니까? 유언이 뭐냐면, 야, 내 죽을 때 관뚜껑에 관에 손을 다 내게 만들어라. 손을 밖으로 내게 구멍을 내서 밖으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다는 걸 보여줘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야심에 찼을 때는 세상을 더 얻고 싶어서 땅을 치면서 막 통곡했다 하잖아요. 이 세상이 이것밖에 안 되냐고. 더 넓고 더 많아야 되는데 더 많은 것을 쟁취할 수 있었는데 이것밖에 못 얻었다고 그렇게 아둥바둥했던 알렉산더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줄 두 손을 다 펴고 그렇게 죽게 만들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고요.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사 절인가요? 오 절입니까? 자, 오 절 결론인데요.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 이야기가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다른 이야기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하시는지요.
우리 곁에 있는 성령이 시기할 정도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이야기요. 이 생각 한번 해보셨어요? 얼마나 우리를 위하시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성령도 시기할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느끼고 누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뭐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엘리야가 그랬잖아요. 어, 저 브엘세바 로뎀나무 아래 가서 죽기를 갈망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야, 너 지금 뭐하고 있어? 그랬더니, 아유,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에 나만큼 특별한 열심, 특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 없습니다. 나 절망이에요. 나는 한다고 하는 만큼 했는데 결국 나에게 돌아온 것은 내 조상들이 지금까지 한 일에 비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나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모르겠어요. 절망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주님 뭐라 그랬냐면, 엘리야야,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이 칠천 명이나 있어. 너 갈멜산에서 불을 내리고 기손강가에 데리고 가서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너가 참수시켰다고 너가 교만이 끝까지 올라왔는데, 그래서 너밖에 나밖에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없다고 너 교만을 떨고 있는데, 야, 나는 칠천 명이나 남겨놨어. 너밖에 없다고 생각했니? 칠천 명이나 너보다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어. 너가 열심히 없기 때문에, 너가 특별한 재능이 있기 때문에 너를 사용한 거 아니야. 착각하지 마라. 내가 너를 들어서 쓴 거야. 그 이야기요, 그 이야기. 칠천 명이 있다는 이야기는 다른 이야기 아니에요. 길을 꺾어 놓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 교만기 있으면 안 돼. 그 이야기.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쓰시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되 정말 인간적인 욕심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으로 무릎 꿇고 날마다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이 겸손에 무릎을 꿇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우리 마음 중심에 늘 성령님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인간적인 욕심, 인간적인 마음을 버리고 성령을 가득 채우고 살아가는 저희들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한 주간을 마무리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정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